찐친 여러분 안녕. 이비인후과 전문의 김종훈입니다.
의사친 촬영은 되게 오랜만이세요. 출연 이후로 바뀐 점이 있으신가요?
많이 알아봐 주세요. 아, 근데 부끄러워요. 잘하겠습니다.
봄에 유독 이비인후과를 찾는 환자분들이 많으시다고 들었거든요. 비염 때문이라고 하죠. 비염이란 무엇인지 딱 정의부터 하고 갈까요?
원래 비염은 코 안에 있는 염증을 모두 통칭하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코감기도 원래는 안에 들어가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만성 알레르기성 비염을 비염으로 보통 생각을 하시죠. 만성이라는 거는 보통 이제 한 달 이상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부분 다 막 비염하면 알레르기성만 생각을 하시는데 알레르기성과 알레르기 아닌 게 있고요. 알레르기성 같은 경우는 우리가 쉽게 아는 뭐 집먼지 진드기, 뭐 꽃가루 뭐 이런 게 있고, 비알레르기성으로 뭐 온도 변화, 찬바람이라든지 뭐 호르몬성 그런 경우도 있고, 음식물, 뜨거운 음식 아니면 조금 약간 매콤한 음식 그런 거에 자극이 되면 그냥 막 밥을 먹는지 콧물을 먹는지 모를 정도로 그렇게 흘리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분들은 진짜 비염이에요. 자기는 비염인지도 몰라요. 알레르기가 아닌 또 비염도 있습니다. 봄철에 꽃가루라든지 많이 날리잖아요. 근데 요즘 같은 경우 마스크 끼셔서 요즘은 많이 준 거는 같은데, 원래는 벚꽃 시즌만 되면 환자분들이 너무 많았어요. 이제 벚꽃 보러 갔다가 벚꽃에 이제 알레르기가 돼서 콧물 많이 나고 그렇게 오시는 분들 많은데 요즘은 많이 줄었죠. 그러니까 뭐 알레르기성 같은 경우는 산업화가 클 거고요. 미세먼지라든지 뭐 매연 같은 거는 비알레르기성 질환이 높게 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시골 출신들 같은 경우에는 자연에 벗삼아 있으면 알레르기성 될 확률이 떨어지죠.
코가 조금 이렇게 휜 사람들이 비가 많다고 하는데 그건 사실인가요?
진짜 휘었어. 진짜 <laughs> 휘었어. 음식이 이쁘다고 해서 맛도 다를 수가 있잖아요. 바깥에 이제 외형적인 거기 때문에 이제 비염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몸의 면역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별개의 문제입니다. 사람들이 좀 오인한 것 중에 하나, 뭐 감기 오래되면 폐렴 된다고 하잖아요. 감기가 폐렴이 되는 게 아니라 감기로 인해서 몸이 약해지면 폐렴이 들어오기 쉽게 되는 거거든요. 똑같이 비염이 오래되면 코 안에 면역학적으로 좀 약하기 때문에 축농증이 오기 쉽게 되는 거지, 비염 자체가 축농증으로 되지는 않죠. 그래서 비염은 코 안의 상황이고요. 축농증은 이런 쪽에 빈 공간에 농이 차는 약간 옆집의 문제죠. 병의 위중으로 보면은 축농증이 더 안 좋겠죠. 하지만 이제 만성 비염이 증상적으로 막 콧물 나고 코 막히고 이런 것 때문에 본인 느끼기에는 이게 더 불편할 수는 있겠죠. 뭐 축농증도 코 막힘, 콧물 있기는 하지만 기간 자체가 훨씬 더 만성 비염에 의한 증상 호소하는 기간이 더 기니까요.
광대 수술을 하면 비염 또는 축농증이 해결이 된다고 했어요.
원칙적으로는 저희는 이제 광대를 건드리는 것 자체를 별로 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광대 안이 원래는 이제 자연스럽게 이렇게 순환이 되게 돼 있거든요. 근데 외부에서 이렇게 자극이 들어가게 되면 굴곡이 생기게 돼요. 그러면 그 흐름을 파괴하는 거죠. 이제 수술하시면서 축농증을 해결해 주실 수 있다는 거는 맞는 것 같긴 하지만 광대에다가 직접적으로 뭔가 시술이 들어간다면 없는 염증은 생길 수 있죠. 근데 이제 본인이 원하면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문제가 생긴 거는 거기에 따라서 치료를 받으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꼭 그 문제 때문에 하지 말라 이런 건 아니고요. 그런 문제가 발견되면 또 다른 방법을 또 찾으면 됩니다.
또 비염은 완치가 불가능한가요?
쉽게 말하면 우리가 A형이면 O형이 될 수 없는 것처럼 체질이 바뀔 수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알레르기성 체질을 바꿀 수 있다는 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고요. 근데 요즘에 이제 면역 치료라 그래서 집먼지 진드기 같은 경우에는 장기간 치료를 해서 효과가 있다는 그런 게 있긴 하지만 일반적인 알레르기는 그 체질이 간다고 보시면 돼요. 비알레르기성도 원인에 따라 다 틀리죠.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원인이 되는 물질을 피하는 거예요. 원인에 따라서 어떤 건 되고 어떤 건 안 되기 때문에 비알레르기성이라도 모두 다 안 된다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근데 비염 수술은 코 막히는 걸 해결해 주는 거예요. 우리 이제 비염이 걸리면 콧살이 부었다 가라앉았다 부었다 가라앉았다 하다 보면 그 늘어난 고무줄처럼 늘어난 상태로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코가 답답해요. 그 답답한 콧살을 줄여주는 게 비염 수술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코가 답답해서 수술을 받는다 그러면 돼요. 근데 콧물이 많이 난다, 재채기가 심하다, 많이 간지럽다, 그거는 수술로 해결이 안 되고요.
약국에서 스프레이를 사서 쓸 수가 있잖아요.
네.
근데 그게 또 장기적으로 보면 또 위험하다고 하더라고요.
아, 예. 그 스프레이 같은 경우에는 코가 답답할 때 바로 뚫어주기 때문에 자주 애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문제는 처음에는 한 번 하면 시원해요. 근데 그 다음에는 두 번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을 해야 돼요. 그렇게 되면 언젠가는 반응이 안 하는 때가 오고 그 약을 뿌려도 답답해서 병원에 오세요. 그게 약물성 비염이거든요. 거기 설명서를 보시면 절대 일주일 이상 쓰지 말라고 나와 있고요. 그거와는 별개로 약간 요즘에는 이제 맨솔향 나는 걸 쓰시는, 근데 그거는 이제 코가 뚫리는 게 아니라 느낌이에요. 뭐 특별하게 문제는 없는데, 다만 이제 거기에 들어가는 이제 맨솔향이라든지 그런 화학 제품이 코를 자극을 해서 비알레르기성으로 이제 콧물이 날 수 있으니까 본인이 그렇게 비알레르기성 그거에 자극이 안 되고 시원하다 그러면 그거는 사용해도 큰 문제는 안 돼요. 병원에서 와서 드리는 스프레이 같은 경우에는 부작용은 없지만 이제 효과는 이제 천천히 나타나는 거죠.
생리식염수를 코에 넣어서 비염을 완화시키는 방법이 있다고 해요.
아, 코 세척 씻어내는 거죠. 이제 외출하고 들어오시면 코 안에 이제 다른 이물질이라든지 자극성인 알레르기 물질을 씻어주는 거고, 코 안이 많이 건조하다 그러면 수분을 공급해줘서 코 안이 잘 회복될 수 있게 더 나쁘지 않게 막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소금이죠. 소금물이에요. 우리 몸에 가까운 농도를 맞춘 거죠. 시판되는 것도 대부분 다 그 정도 농도에 준해서 만들어져 있거든요. 아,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집에서 쓰시는 소금은 대부분 다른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제 그걸 쓰시다 보면 코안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순수한 그냥 정제된 소금만 들어간.
그러면 이 생리식염수를 활용해서 세척하는 거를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예. 그래서 시중에 파는 코세척 기구고요. 그래서 보통 기구에 보면 이렇게 점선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 한 포를 넣으면 이쪽으로 하면 그 농도가 맞춰지고요. 온도는 25도에서 35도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농도는 맞추는데 온도를 못 맞춰서 너무 차갑게 하셔서 콧물이 더 난다고 그렇게 호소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맞춰주시면 됩니다. 처음부터 그러니까 잘할 수는 없거든요. 이렇게 해서 그냥 살짝 코를 물로 씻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잘할 수 있다, 더 할 수 있겠다 그러면 살짝 고개를 많이 밀어놓고 이제 넘어갈 때 이게 목으로 안 넘어가게 이제 소리를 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좀 더 깊게 이제 쏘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반대로 이제 씻겨 내려오는 게 보이시죠? 시원하네. 처음에는 먼저 씻는 그런 생각으로 하시면 되고요. 적응이 됐다 싶으면 방금처럼 좀 더 깊게 쏘시면 되고, 소리를 내시면 반대편 쪽으로 흘러나옵니다.
비염을 예방하기 위해서 가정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은?
제일 중요한 건 환기죠. 하루에 2회 이상씩 꼭 해주셔야 되고요. 가습기 같은 경우에는 50% 정도. 그 다음에 간혹 보면 이제 집먼지 진드기 알레르기 있는 분들은 절대 가습기 쓰시면 안 되고요. 방은 좀 서늘하게 하시는 게 좋고, 비알레르기성으로 찬바람이라든지 건조감 때문에 불편하신 분들은 가습을 약간 해주고 방도 따뜻하게 하시는 게 좋고요. 간혹 보면은 이제 비염을 이렇게 병으로 하는 치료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것보다는 거의 체질에 가깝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토마토 알레르기 있는 환자분은, 토마토 알레르기 환자라고 말하긴 그렇잖아요. 제일 중요한 거는 막는 거고 차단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증상이 심할 경우에는 낮출 수 있는 약물 치료, 그렇게 하는 거겠죠.
원장님도 혹시 비염이 있으세요?
저도 약간 집먼지 진드기 알레르기 있거든요. 그래서 뭐 심할 때는 저도 약물 먹고 그렇게 합니다.